자, 전사의 모험 이천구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검은 마법사를 죽여라. 메이플인가? 업글소 이 군데. 검은 마법사를 죽여라. 여섯 명의 전사가 모두 죽은 게임 over. 참고로 hidden 캐릭 없음 죄송. hidden 캐릭이 없는데 왜 죄송하지? 육 인 풀의 정석이고 전사. 오씨, 마법사 왜 이렇게 세? 도적, 군인, 헌터. 야, 그 괜찮. 번개의 마법을 다루는 마술사. 뭐야 이건? 네? 이 뭔? 도움말. 자, 검은 마법사 체력 오만이래. 업글소 두 군데, 캐릭터 일곱 가지. 구상 아홉 군데. 무한치료상자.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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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아니, hidden 없다더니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게 hidden 아니야? 씨. 아니, 끝난 거 아니야? 이게 뭔 검은 마법사의 애완견. 야, 이, 이 turret은 좀 조심해야 될지도. 해치우자. 검은 마법사 부하의 텐트. 관측기. 지금 난리 났다, 씨. 가디언 날아가고 난리 났다. 각자 알아서 진행하자고. 구상 발견. 저격병 떴고. 지그재그 해가지고 여기 얘한테 가야 되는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실험용 뱀. 여기 업그레이드네. 길을 그러면 미리 다 뚫어놓고 진화만 해가지고 얘 죽이고 <laughs> 끝내자, 씨. 아니, 이것도 guardian 못 찾았으면 개고생했겠는데 guardian 찾아가지고 그냥 easy mode네. 아니, hidden 없음 죄송이라고 했는데도 그걸 또 hidden을 찾았네. 소름 돋는다. <laughs> 실수로 뒤짐. 와, map 근데 진짜 미쳤다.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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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잡으면 끝이네. 피 오만. 사실 그냥 guardian 먹고 바로 가가지고 패 죽이면 끝이네. 진화나 해보세요. Cannon Soldier. 그럼 일단 메이플 맞는 거지.
아이, 개웃기네. 자, 진화. 마법사 진화. Blood Wizard. 피의 마법을 다스리는 마술사. 자기 파티원을 보호할 수 있는 Dark Swarm skill과 적에게 피를 뿌려 공격하는 Plague skill을 <laughs> 가지고 있다. 아니, 캐릭 하나하나 섬세하게 설명해 놓은 거 뭔가 귀엽네. 검은 마법사의 최강 cannon. 죽음의 괴물이다. 가스통. 가스통 터친다고 막 주변에 폭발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이거? 검은 마법사의 번개 괴물. 저 새끼들 가스통으로 입마겠잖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오늘 전사의 모험도 미쳤는데? 아, 전모도 개막장이다. 죽음의 괴물. 와. 검은 마법사의 마도사. 소굴 입구. 거대 전함. Priest. Priest 씨. 바로 가서 이거 죽이면 사실 끝이긴 해. 진화 한번 보자고. 일단 길 다 닦아놓고 진화해가지고 유닛으로 한번 싸워보자. 백이십 데미지. 어, 배틀 무서워요. 오우. Mage. 적을 마비시키는 Maelstrom과 마법을 부리는 적을 공격할 수 있는 피드백 스킬을 가지고 있는 마법사이다. 마컨 불가능. 설명이 너무 그 정직하고 친절한데? 탱크 soldier <laughs> Hero. 아, 존나 웃기네. Bishop. Bishop.
검은 마법사의 특수 공격기. 검은 마법사의 머신 일 호. <laughs> 아, 대공 대공 비숍이 다 해야 돼. 아씨, 졸라 웃기네. 산을 뿜는 괴물 산뿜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거대전함 거전. 얘들아, 거전 거전 거전. 뛰어 뛰어 씨. 체력을 회복했다. 가자. 에이, 오케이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검은 마법사의 전함. 야, 얘 피가 너무 높은데? 야, 진화 없냐 진짜? 이걸로 잡는 거야? <laughs> 얘 없으면 못 깨겠네 그러면. 야, 야, 여기 혹시 모르잖아. 저기 한번 가보자. 무한 치료 상자 발견. 체력 충전. <laughs> 존나 웃긴 게 회복이 안 돼. 아니, 얘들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튀어 튀어 튀어. 여기, 여기까지. 이거 무한이잖아. 존나 웃기네. 여기가 진짜 무한이다. 아, 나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진화 없기만 해봐라. 야, 진화 없기만 해봐라. 진화, 아, 여, 여기, 여기 진화 있겠지. 설마. 여기, 여기 진화겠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체력 이백 깎아버리기. 간다, 진화. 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도 당해봐. 너도 당해봐. 똑같이 만들어줄게. 너도 이 무기력함 느껴봐. 똑같이 당해봐, 씨. 아니, 이거, 그, 씨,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맵이? 아니, 이게. 자. 자. 아니, 거북, 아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 죽여볼까? 혹시 모르니까. 아니, 여기 대놓고 업글소 두 군데라 하긴 했지만, 이게 말이 되냐? 비숍 데미지 이백칠십인데? <laughs> 씨. 야, 얘 어떡하냐? 얘 존나 센데? 야, 사실 얘가 보스 아니야? 얘가 더 보스 같은데?
자, 해. 설마 가스통까지 다 부숴야 한다고? <laughs> 가스통까지 다 부숴야 돼? 미친 맵 아니야 이거? 여기까지 다 죽인다? 야, 이거는 이거 뭐, 이씨. 아니 우리가 뭐 청소기야? 야, 근데 이, 이런 건 어쩔 건데? 아, 해봐 해봐 해. 어차피 어차피 이미 뭐 다 해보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유한 치료상자 발견. 체력 충전. 야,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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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울트라 울트라. 존나 웃기네. 자, 더 있냐? 그냥 빅토리가 없는 거겠지? 설마 우리 가스통 다 깠지 않아? <laughs> 이게 더 있네 이씨. 아, 이제 어이가 없어가지고 한번 끝까지 찾아서 다 부숴보고 싶긴 하다. 이제 없는 거 아니야 진짜? 이제 없잖아. 그냥 이제 트리가 없는 거고. 아씨. 근데 굳이 또 여기서 또 서바이벌 하고 싶진 않거든? 먼저 깬다.